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은 이미 레인보우 프렌즈 영상을 시청하셨거나 혹은 익히 들어봤지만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레인보우 프렌즈에 대한 간략한 스토리 요약과 함께 몇 가지 분석과 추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당신과 친구들이 오디디 월드라는 놀이공원으로 수학여행을 가는 버스에 앉아있을 때였는데 잠시 뒤 수상한 그림자 손이 뻗어나와 표지판의 방향을 바꾸면서 버스를 비포장 도로로 내려보내며 일종의 생물학적 위험이 도사리는 곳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버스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추락하고 의식을 잃은 우리의 몸이 어딘가로 납치되고 있는데, 당신과 친구들은 이상한 시설에서 깨어났고 에너지를 주체 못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에서 신나는 일이라도 기다리는 것처럼 마음이 한껏 고무고무되어 있었죠. 그때 확성기 너머로 흐릿한 목소리가 나오며 모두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극장에 있는 그의 블럭이 무너지고 흩어졌으니 그걸 찾아서 다시 갖다 놓아달라며 게임이 시작되었어요. 문 밖으로 우르르 몰려나가 보니 나무에 간판이 있는데 간판에는 강을 건너면 햄록 숲이라고 안내했죠. 그리고 블루라는 거대 인형의 판매를 볼 수 있는데 이 녀석은 해맑게 웃으며 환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자기 밥이라서 응 어서 오고 라며 환영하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행사장 풍선 같은 그린도 있는데 그린은 눈을 뜨고 있지만 시각장애인이라서 여러분이 근처에 있어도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그렇다고 만만히 보진 마세요. 워낙 팔이 길어서 휘적거릴 때 낚이면 그 자리에서 몸통이 사방으로 분리되니까요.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렌지라고 불리는 이치와와 닮은 악어가 있어요. 이 녀석은 주기적으로 사료를 먹여야 하는데 사료 주는 걸 깜빡하면 복도에 난입하여 사료 대신 여러분을 잡아먹죠. 그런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퍼플이라고 환풍구에서 그지처럼 손 내민 왕눈이 녀석인데 얘가 좁은 데서 수그리고 있다고 우습게 보면 큰일이죠. 환풍구 벤트 타고 돌아다니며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데 생김새는 아마 마미롱 레그처럼 생겼을 거라는 추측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레드라고 불리는 정장에 가운 걸친 문어 대가리가 있는데 얘는 여러분을 놀래게 하거나 잡아먹지는 않아요. 다만 빨간 팬티 뒤집어 쓴 것 같은 음흉한 얼굴로 이 팬티가 제 눈에만 보이나요? 이 실험실에서 탈출하고 싶으면 자신의 요구를 들으라고 합니다. 레드는 특이한 모습처럼 뭔가 의심스러운 점이 많은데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다루기로 하고 지금은 먼저 레드가 요구하는 블럭들을 찾으러 다녔죠. 그리고 당신과 친구들은 위기 때마다 유용하게 쓰이는 박스가 하나씩 있는데 다급할 때 이렇게 박스를 뒤집어 쓰면 레인보우 녀석들은 당신을 못 보고 그냥 지나치게 되죠. 그래서 이 게임은 복싱할 때와 언박싱해야 할 때를 적절하게 간보는 게 중요한 스킬이죠. 그리고 이렇게 박스에 숨는 동안 당신은 박스 안에서 보호받는 편안함과 동시에 고양이가 왜 박스를 좋아하는지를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택배 박스처럼 바닥을 기어다니다 보면 우연히 흩어진 블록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는 극장 쪽으로 가서 블럭을 쌓아놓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블럭들은 다 모이고 레드로부터 고맙다는 연락이 오게 되죠. 그런데 이때 철조망 뒤에서 그린이 모습을 나타내고 다음날 그린도 블루와 함께 합세해 당신과 친구들을 노릴 것을 암시합니다. 그렇게 실험실의 첫날이 끝나고 모두 숙소에 모였을 때 당신의 친구 상당수가 블루에게 잡아먹혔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건 마치 오징어 게임 같은 생존 게임이고 다음날은 그린까지 온다고 하니 이거 지금 잠이 오게 생겼어요. 하지만 해가 동쪽에서 뜨듯이 어김없이 다음날이 되었고 당신은 친구들과 함께 레드의 새로운 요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오늘 할 일은 사료를 모으는 것인데 이 개사료 같은 봉투 같은 걸 다 주워 모아서 극장에 갖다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였죠. 근데 말이 쉽지 초록색 대파같이 생긴 그린 손에 잡히면 큰일이었죠. 이야, 그 와중에 무지개 박스 되게 탐나네. 당신은 그린의 소나기를 피하며 여기저기 흩어진 사료들을 줍줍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자판기에 사료가 다 모이자 오렌지색 손이 나타나 사료를 내리는데 이 손은 다음날 만나게 될 오렌지의 손이었습니다. 그렇게 실험실의 둘째 날이 끝나고 모두 숙소에 모였을 때 당신의 친구들이 훨씬 더 줄어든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레드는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고 하며 자신의 기계를 고쳐달라는 새로운 요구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왜 이곳으로 납치되었는지 알려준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시각 환풍구가 새면서 또 다른 괴물을 암시하며 다음날은 레인보우 프렌즈의 완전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퍼플이 환풍구에 있을 때는 되도록 물기 없는 땅을 지나야 했고 행여 깐족거리며 물기 쪽으로 갔다가는 순식간에 퍼플에게 끌려가 잡아먹히게 되죠. 또한 누군가는 동굴에 사는 오렌지에게 제때 제때 사료를 부어줘야 하는데 만약 사료가 없으면 오렌지는 까칠하게 배고파하며 정신없이 뛰어다니죠. 레인보우 프렌즈가 완전체가 되니 대환장 추격전이 시작되었고 당신은 이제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레드가 요구한 기계를 고치기 위해서 퓨즈들을 모으러 다녀야 했어요. 마침내 모든 퓨즈를 모아 기계를 고쳤지만 기계는 과부하되면서 실험실은 정전이 되고 이제 단 네 명만 살아남은 당신과 친구들은 불 꺼진 숙소에서 대기 타고 있었죠. 그때 레드가 다시 나타나 보조 발전기를 작동시킬 방법을 찾으라 하고 이걸 해내야 집에 보내준다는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리하여 당신과 친구들은 불 꺼진 실험실에서 각자 플래시 하나씩 쥐고 배터리를 줍줍하기 시작하는데 어둠 속 레인보우 프렌즈는 밝을 때보다 훨씬 무서웠고 하지만 친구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보조 발전기를 작동시켜 전원을 복구할 수 있었죠. 그리고 레드는 약속대로 모두 보내주기로 하는데 떠나기 전에 인사 파티를 열자고 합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우리는 파티 티켓을 하나씩 쥐고 발권기로 가서 어쩌면 끝이 될지도 모를 요단강 티켓을 교환합니다. 그리고 레드는 모두에게 케이크를 만들 준비를 하라고 하며 모두에게 케이크 한 조각씩 얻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게 당신과 친구들은 파티룸에 들어갔고 그곳에 잠자는 블루와 풍선들이 있는데 입구 피켓에는 절대로 풍선을 터트리지 말라고 쓰여 있었죠. 하지만 친구들은 들어가자마자 풍선을 터트리며 신나게 뛰었죠. 하지만 우리 블루는 이제 친구들을 물지 않아요. 그렇게 모두가 케이크를 한 조각씩 얻는 동안 블루는 친구들에게 농락당했죠. 그리고 거대한 철문이 열리고 벽에 있는 출구로 가기 위해 상자를 치워 널빤지를 아래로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파티룸에 있던 블루가 미친듯이 쫓아오고 당신과 친구들은 미로 같은 환풍구에서 길을 찾고 있었죠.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환풍구를 모두 빠져나온 뒤 친구들과 모여서 쫓아오는 블루를 향해 아 어쩔 티비 못 잡겠쥬 킹받쥬 를 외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스토리였고요. 지금부터는 저의 개인적인 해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레인보우 프렌즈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났지만 우리는 이 실험실에서 많은 의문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원래 오디디 놀이공원으로 가야 했지만 수상한 그림자가 나타나므로 이정표가 바뀌어 실험실로 납치되었습니다. 실험실은 숲, 농장, 광산까지 포함된 작은 놀이공원이고 깊이 살펴보면 이곳이 박물관 역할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레인보우 프렌즈는 놀이공원의 마스코트가 아닌 점을 알 수 있는데 그들은 사실 만화 속 캐릭터들이고 박물관에 전시된 레인보우 펀타임 프렌즈 만화 캐릭터를 그리기 위해 사용된 스케치북과 그들의 음성을 담은 녹음기를 보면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복도에는 블루와 아이가 서 있는 사진이 있는데 사진 속 아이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블루와 만난 첫 번째 친구라고 쓰여 있었죠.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 블루는 이 아이를 친구라 생각한 게 아니라 먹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시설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에 곧장 문을 닫습니다. 그것은 이 실험실에 있는 컴퓨터 방에서 모니터를 확인하면 알 수 있는데요. 모니터 화면에는 마지막 로그인 날짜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육일로 찍혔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접속자는 오스왈드 데이비스이며 그는 복도의 초상화에 있는 레인보우 프렌즈의 설립자 오스왈드 디 데이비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놀이공원 개장과 마지막 로그인 날짜 사이 간격이 이렇게 짧다는 것은 상황이 빠르게 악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놀이공원은 개장하자마자 폐장한 걸까요? 그리고 복도 벽에는 이곳이 그것들이 실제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라는 이상한 문구가 보입니다. 이 문구가 의미하는 그것들은 아마 레인보우 프렌즈 같았고 색깔도 그들의 고유색으로 글씨가 써진 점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옐로우와 핑크가 있는 걸로 보아 차후에 두 캐릭터가 추가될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그들을 만든 건 바로 이 기계 같은데 기계의 크기가 인간의 크기라는 점을 감안할 때 레인보우 프렌즈는 살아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진 생명체라 생각됩니다.
레드는 우리를 납치하고 삼 일째 되는 날 우리에게 퓨즈를 모으게 해서 로블록스 플레이어와 비슷한 부품들을 조립하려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든 자는 레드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레드는 기존의 레인보우 프렌즈와는 다르게 지성이 있으며 우리를 잡아먹지도 않습니다. 그는 실질적으로 모든 배후의 조종자로 보입니다. 마치 레인보우 프렌즈처럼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는 정장을 입고 실험 가운을 걸쳤죠. 심지어 머리에 인형탈 알바처럼 탈을 쓰고 있는 듯 보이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누가 레드가 된 것일까요? 첫 번째로 의심이 가는 사람은 설립자인 오스왈드 디 데이비스고, 두 번째로는 아직 언급하지 않은 트렌턴입니다. 그러나 트렌턴은 어떤 직함도 성도 없고 그냥 트렌턴이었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누가 레드인지 확인할 방도가 없어요. 하지만 복도를 지날 때 유리관을 통해 트렌턴을 보면 그의 복장이 말끔한 정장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표면적으로 레드와 연관되는 것은 정장을 입은 트렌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걸 그냥 단순한 Easter egg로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멋지고 창의적인 트릭이라 생각되네요. 그렇다면 트렌턴은 사람들을 레인보우 프렌즈로 만들면서 자신까지 레드로 변형시키게 된 것일까요? 이에 대한 해석으로 오스왈드의 짓으로 보는 의견이 있습니다. 트렌턴이 우연히 기계에 들어갔을 때 오스왈드가 그를 레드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근거는 컴퓨터에 기록된 오스왈드의 마지막 로그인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스왈드는 어째서 트렌턴을 레드로 만든 걸까요? 오스왈드는 성공적인 놀이공원을 만들고 싶어서 트렌턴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스왈드는 레인보우 프렌즈 티비 시리즈의 성공을 바탕으로 마스코트를 놀이공원에 추가했지만 어느 순간 트렌턴이 사람을 이용해 괴물을 만드는 것을 알았고, 이를 막기 위해 트렌턴이 기계를 손볼 때 그를 가두고 괴물로 만든 것이라는 거죠. 이 부분은 트렌턴의 잠재적인 위협성을 보여주며 오스왈드가 그를 가둔 것이 옳았음을 시사합니다. 그런 다음 오스왈드는 마지막으로 로그인하여 시설을 폐쇄하고 탈출했고, 자기 이름을 딴 오디디 월드를 새로 개장해 성공적인 놀이공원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트렌턴은 이대로 끝나지 않았고, 그는 오스왈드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벽에 빨간 글씨로 당신이 나를 느리게 했을 뿐이야 라는 메시지를 남깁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챕터 원에 대한 이야기였고, 챕터 투에서는 오스왈드에 대한 트렌턴의 복수가 시작될 건데 그 배경은 오스왈드의 오디디 월드가 아닐까 추측합니다. 마지막으로 벽에 쓰인 메시지에 옐로우와 핑크가 있고, 이 메시지를 근거로 캐릭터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캐릭터가 챕터 투의 정식 캐릭터라는 말도 있지만 아직 공식적인 출시 정보는 없다고 하네요. 기타 그 밖에 민트, 블랙, 화이트도 모두 비공식 fan-made라고 하니 이러다 뇌피셜로 배스킨라빈스 서른한 가지 색깔이 다 나올 수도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